안녕하세요, 환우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지난 한 7개월 정도를 샴푸 없이 물로만 머리를 감았는데 그 후기와 그 이제 효과 같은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제가 작년에 항암 치료하고 머리가 싹 다 빠졌다가 이제 2019년 8월쯤인가요? 그때부터 머리가 다시 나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샴푸를 쓰지 않았고 또 염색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이제 흔히 얘기하는 디톡스 때문인데, 첫째는 염색약이 강력한 아주 독한 화학 성분이기 때문에 몸에서 이렇게 중금속을 받아들였을 때 느끼는 그 부담을 chemical burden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유해물질을 일단은 차단한다는 의미에서 염색약을 끊었고, 둘째로 디톡스 차원에서 두피로 이제 땀이 이렇게 많이 배설되는데 이제 샴푸를 쓰면 그런 어떤 디톡스가 방해되는 그런 것을 책에서 읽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디톡스는 이제 암 환자분들은 이제 많이 관심 가지고 하시잖아요. 반신욕 해가지고 땀으로 배출시켜서 이렇게 독소를 제거하는 거. 그 다음에 풍욕이라고 그래서 왜 바람을 맞으면서 이렇게 옷을 입었다 벗었다 이불을 걷었다 덮었다 하면서 하는 풍욕도 이제 말초순환 단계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방법이죠. 그리고 좀 더 적극적으로 하시면 커피 관장 같은 것도 있고, 간청소라는 것도 있고 한데, 그건 좀 더 공격적으로 이제 디톡스를 하는 것들이죠. 제가 이제 어떤 책을 읽었는데 그 책 제목이 물로만 머리 감기 놀라운 기적, 이런 책이거든요. 이게 어떤 일본인 의사가 쓴 책인데, 제가 그 책을 한 1년 좀 안 되는 작년 여름쯤에 읽었었습니다. 근데 그 책을 이제 다시 도서관에서 빌려다가 지금 좀 내용을 리뷰해 드릴까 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도서관이 다 지금 문을 닫은 상태라서 책을 빌려오지는 못했는데, 거기에 보면은 머리에 유분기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모발에 대한 그 샴푸의 독성 이런 내용이 다뤄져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특히나 제 눈을 잡아 끈 것은 탈모가 방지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머리카락이 굵어지고 대머리여 안녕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그것에 제가 확 꽂힌 거죠. 그 이유는 이제 저희 가족력도 좀 있는데요. 제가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 저희 아버지와 저희 큰아버지, 그리고 저희 큰집 사촌, 그리고 저 이렇게 네 사람이 찍은 사진인데, 보시면 <laughs> 이렇게 네, 저는 항암 때문에 이렇게 머리가 빠진 건데, 나머지 세 분은 자연적으로 저러신 거거든요. 네, 집안 사정이 저렇다 보니 제가 이제 암 투병 이전부터도 이 탈모에 대한 두려움이 매우 컸습니다. 그래서 그전에도 수입산 샴푸를 써서 탈모를 반 이하로 줄이고 하는 노력을 했었는데, 그 일본인 의사의 책을 읽고 나서는 아예 샴푸를 끊게 된 거죠. 한마디로 종합해 보면 샴푸를 쓰지 않게 된 이유는 디톡스가 1차적인 이유고, 2차적으로는 탈모를 방지하기 위해서 <laughs> 네, 그 이유도 있겠습니다. 그 책을 읽고 나서 인터넷을 막 검색해 봤더니 의외로 물로만 머리를 감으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의 후기나 이런 걸 쭉 봤더니 그 책 내용과 마찬가지로 탈모가 멈췄다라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해봤고, 저도 탈모가 멈추는 경험을 이제 하게 됐는데, 그거에 대한 그 실험 영상이라고 할까요? 제가 머리를 감아서 실제로 이게 그 세면대에 머리가 얼마나 빠졌는지를 보여드리는 영상을 영상 후반부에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근데 이제 물로만 머리 감는 걸 시도하시려는 분들이 가지는 의문점이 있을 수 있죠. 첫째로는 그 물로만 하면 때가 잘 빠지겠냐, 두피에 쌓여있는 노폐물들이 잘 빠지겠냐, 그렇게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잘 빠집니다. 그것도 저의 그 실험영상 후반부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얼만큼 노폐물이 빠지는지. 평소에 이제 비누나 샴푸를 쓰면은 거품 때문에 이렇게 감고 나서 물에 이렇게 노폐물이 이제 빠져나왔는지 안 빠져나왔는지 잘 확인이 안 되잖아요. 근데 물로만 감게 되면 그 노폐물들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영상을 나중에 보시고요. 또 한 가지 의문점, 떡지지 않겠냐. 이렇게 샴푸를 안 쓰면 유분기가 많아가지고 막 머리가 이렇게 떡질 것 같고 그렇잖아요. 근데 정반대입니다. 이게 초반에 제가 가장 놀란 부분인데, 머리가 오히려 보들보들해집니다. 보들보들. 제 머리가 지금은 이렇게 차분해 보이지만 사실은 상당히 좀 억센 편이었거든요. 그리고 약간 붕 뜨고 좀 이렇게 미용실에서 자르면 탁탁 튀는 머리, 그런 머리였는데, 과거 사진 같은 것도 이제 제가 보여드리면 머리가 이렇게 좀 붕 뜨는 머리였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물로만 머리 감고 전혀 뭘 무스나 이런 어떤 그 로션이나 이런 걸 바르지 않은 상태의 머리입니다, 이게 지금. 근데 되게 차분하고 뭔가 수분이 이렇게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전혀 떡지지 않는다, 그 말씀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 또 한 가지 의문점이, 가질 수 있는 의문점이, 정수리에서 냄새 안 나냐, 샴푸를 안 쓰니까 그 정수리 냄새 나지 않냐? 예, 납니다. <laughs> 나는데 이게 처음에 3, 4개월까지가 났었습니다. 3, 4개월까지 정수리 냄새도 나고 그 다음에 비듬 같은 것도 좀 생깁니다. 근데 신기하게 4개월 정도 지난 그 시점을 지나고 나니까 비듬도 없어지면서 냄새가 확 줄어듭니다. 그래서 제가 요 며칠 전에 이 영상 촬영하려고 저희 식구들한테 머리 냄새 좀 맡아달라고 이렇게 들이밀었거든요. 다들 꺼려 하더라고요. <laughs> 왜냐면은 서너 달 전에 그 기억 때문에. 그런데 제가 그 부탁해서 맡게 했는데 확실히 줄었다는 답을 받았고, 이거는 이제 그 책에 보면 베개에서 냄새가 사라졌다 그런 내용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예, 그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냄새가 이제 사라지는 거죠. 정수리 냄새가. 그래서 그런 몇 가지 의문점들이 있으시겠지만 다들 긍정적인 이제 피드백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제가 영상을 좀 따로 찍었습니다. 저희 집 욕실에서 이제 보통 샤워할 때 머리를 이렇게 하는데, 이제 세면대에다가 그 세수하는 곳에서 이제 머리를 감고 탈모가 어느 정도인지, 그 다음에 유분기는 찌꺼기나 이런 거는 실제로 얼마큼 빠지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는 영상을 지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키를 낮춰서 이렇게 해야 되네. 머리 감는 걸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 일단 지금 이렇게 세면대에 물을 받아갔습니다. 여기서 제가 머리를 감고 머리카락이 얼만큼 많이 빠지는지, 그 다음에 노폐물이 얼만큼 보이는지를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보통 아침에 이런 식으로 머리를 감습니다. <laughs> 결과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일단 머리카락이 평소에 아침에 감을 때는 거의 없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긴 머리카락이 한 6개 정도 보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약한 머리카락 같은 거 이렇게 몇 개 보이는데, 그 전에 보통 탈모가 많았을 때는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빠졌거든요. 거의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면은 거의 이렇게 한 3, 40개씩 이렇게 빠졌는데, 지금 물론 머리 감고 나서는 머리카락이 거의 잘 안 빠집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리고 머리카락은 이렇고 이 때가 잘 빠지는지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물을 천천히 한번 내려보고 여기 이제 묻어있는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이 다 빠졌고 이렇게 이제 머리카락만 조금 남아 있는데, 여기에 지금 샴푸를 안 하면 때가 잘 빠지지 않지 않을까 걱정하실 분들이 계신데, 보시면 이게 흰색이라서 하는 분인데 제가 손으로 한번 묻혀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허옇게. 이게 지금 샴푸를 안 했음에도 두피에 있는 유분기들은 이렇게 쫙 다 빠집니다. 그래서 샴푸를 안 해서 이 두피가 이렇게 때가 잘 안 빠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네. 이렇게 물로만 머리를 감게 되면 그러면 도대체 뭐가 좋으냐, 효과가 뭐냐. 이 책 내용에 따르면 샴푸가 오히려 머리의 유분기를 증가시킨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샴푸의 어떤 계면활성 성분 때문에 모발이나 두피에 있는 유분기를 싹 다 씻어내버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신체는 모발과 두피를 보호하기 위해서 더 많은 유분을 생산한다는 거죠. 근데 그 다음날 또 머리를 감아버리면 더 많이 이렇게 돼서 이제 머리가 이제 그 모발이 약해지고 그래서 잘 빠지게 되고, 그리고 그 쌓여가는 유분기로 인해서 땀구멍이 막혀 가지고 땀 배출이 잘 안 되고, 되면은 땀에 있는 그 지방산 성분하고 막 섞여 가지고 냄새가 나게 되고 이런 게 있는데, 이제 샴푸를 끊게 됨으로써 그런 자체적인 그 유분기의 그 뭐죠? 분포가 적어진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상쾌한 두피를 유지하는 그런 이제 효과가 있고요. 이렇게 가려워서 이렇게 긁는 그런 게 좀 줄는 거죠. 그리고 비듬도 이제 몇 달 쓰다 보면 비듬이 이제 현격하게 줄어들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탈모가 진행이 안 되는 게 가장 큰 효과가 아닌가. 특히 이제 머리가 빠지기 시작하는 중년 남성분들한테는 꼭 필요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제가 이제 새치가 되게 흰머리가 많았거든요. 되게 젊었을 때부터 있었는데, 이 머리가 안 빠지는데 신기하게 흰머리는 이렇게 제가 뽑지 않고 이렇게 머리 털거나 하면은 이게 노화된 머리가 빠지듯이 흰머리가 빠집니다. 이건 좀 신기한 현상인데, 이게 흰머리가 그렇다고 막 우수수 빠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거나 빗질을 하다 보면 이렇게 머리가 한두 가닥 이렇게 빠지는데 보면 흰머리인 거죠. 그래서 이게 물로만 머리 감기 효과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요거는 이제 개인적인 견해니까 그냥 참고해 주시고, 나중에 이제 다음 영상에서 제가 먹는 비타민을 소개해 드릴 건데, 그 비타민 때문에 흰머리가 빠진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거에 대한 그 증거 영상도 그때 이제 보여드릴 건데, 뭐 아무튼 복합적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흰머리가 빠지는 효과도 있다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탈모가 일단 멈추고, 머리가 수분을 먹으면서 촉촉해지고 두피가 상쾌해지고, 개인적으로는 흰머리도 좀 줄는 것 같다. 예. 그래서 저 같은 암환우분들이 아니라 그냥 머리 탈모가 걱정이신 분들도 물로만 머리 감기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이게 한두 달 해서는 되는 것 같지 않고, 저는 지금 7개월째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할 생각이고요. 인터넷에 후기 같은 걸 보니까는 보통 뭐 1년, 2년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그 책을 쓴 일본인 의사는 본인이 이제 피부과 의사인데 성형외과던가 피부과던가 하여튼 그 관련 쪽 의사인데 그분은 7년을 한 다음에 그 책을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렇게 장기간 했는데 부작용 없이 좋았다면, 저 같은 암 환자분들은 디톡스를 위해서 하시는 것도 괜찮겠고, 탈모가 걱정이신 분들은 이제 탈모 예방을 위해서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요즘 환절기라 아침과 낮에 기온차가 한 10도 이상 나는 것 같은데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주의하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